주님이 반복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그것도 세 번째 가장 확실한 방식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 오늘은 부활의 주님을 기념하며 예배를 드리는 복된 날입니다. 어둠을 물리치시고 부활의 빛이 우리의 영혼을 비추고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소망을 허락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흘 전에 죽으셨습니다. 여인들이 예수님 무덤에 가봤더니 시체가 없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무덤 밖으로 나왔는데 거기에 부활하신 주님이 계셨습니다. 여인들은 즉시 제자들에게 돌아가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이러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마가복음 16장 13절을 보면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1절에서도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직접 따르던 제자들마저도 부활을 목격한 최초의 증인들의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우리도 알게 됩니다. 부활의 주님을 사람들에게 전할 때 믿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조차도 믿지 못했는데 누가 믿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을 증거할 때 낙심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은 이를 믿게 하는 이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그 사람 마음속에 넣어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증언할 뿐입니다. 부활의 믿음을 주시는 이는 궁극적으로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사셨을 때 제자들에게 해야 할 두 가지 중요한 과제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본인이 부활하셨음을 직접 알리신 일입니다. 부활이 환영이나 착각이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그 부활의 확실성을 결정적으로 보여주신 일입니다. 주님이 첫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은 부활하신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나타나신 것은 8일이 지난 후 의심 많은 도마도 함께 있을 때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너의 손가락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렇게 해서 나의 부활을 믿는 자가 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4절을 보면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했습니다. 주님이 반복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그것도 세 번째 가장 확실한 방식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부활의 확실성, 부활의 역사성을 증언하기 위함입니다. 여인의 증언 외에도 예수님이 세 번씩이나 제자들에게 나타나심으로써 자신의 부활을 의심할 수 없게 해주셨습니다. 둘째는 부활의 확실성을 알려준 후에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과 계속 함께 있을 수가 없습니다. 부활 후 40일 동안 지상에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셔야 했기에 그 남은 기간 제자들을 부활의 증인과 복음 사역자로 확실히 세우기 위해 갈릴리에 다시 나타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고기를 잡으러 갔던 것은 과거의 직업으로 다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아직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사명을 갖지 못해서 자신들의 생계를 위해 일상적인 활동에 잠시 참여한 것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